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혼자 있는 건 외롭고 쓸쓸하다. 하지만 정작 함께 있어도 더 지치고 힘들었던 순간들, 아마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살다 보면 어느 순간 깨닫게 됩니다. 진짜 고통스러운 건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나를 지치게 하는 관계 속에 머무는 것이라는 걸요. 프랑스의 철학자 파스칼은 말했습니다. 인간의 모든 불행은 조용히 방 안에 머물 줄 모르는 데서 시작된다. 그렇다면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혼자 있는 시간을 편안하게 누리고 계신가요? 아니면 억지로라도 누군가와 함께하려 애쓰고 계신가요? 오늘 영상에서는 왜 혼자 있는 힘이 우리의 인생을 바꾸는지, 그리고 그 힘을 키우면 어떤 놀라운 변화가 생기는지 심리학적 근거와 철학자의 통찰을 통해 차근차근 함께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외로움을 두려워하는 마음 대신 혼자서도 충분히 단단해지는 방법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이야기 마음에 닿는 부분이 있다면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나 생각도 댓글로 꼭 나눠주세요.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함께 성장하는 시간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1장. 왜 우리는 혼자 있는 걸 두려워할까? 혹시 이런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혼자 밥 먹으려고 식당에 들어갔는데 괜히 주변 시선이 신경 쓰이고 저 사람은 왜 혼자야? 하는 눈빛 같아서 괜히 허겁지겁 밥을 먹었던 기억. 또는 주말에 혼자 집에 있는데 문득 휴대폰을 들여다보며 혹시 나만 약속 없는 거 아니야? 괜히 마음이 허전해진 적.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혼자 있는 것 자체를 두려워합니다. 왜일까요? 어릴 때부터 우리는 이렇게 배워왔습니다. 친구가 많아야 좋은 거야. 혼자 있으면 외로운 거야. 그래서 자연스럽게 사람들과 어울리는 게 당연하다고 믿게 됐죠. 하지만 심리학에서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외로움을 두려워하는 것은 인간의 생존 본능이다. 원시시대 혼자 떨어진 인간은 맹수에게 잡아먹힐 위험이 있었으니까요. 혼자 있는 것 이꼬르 생존의 위협. 이렇게 뇌에 각인된 거죠. 하지만 지금은 어떤가요? 혼자 밥을 먹는다고 호랑이가 덮쳐오는 시대는 아닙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여전히 혼자 있는 걸 부끄럽게 느끼고 타인의 시선에 스스로를 가둡니다. 더 무서운 건 혼자가 두려워서 원치 않는 관계에 매달리게 된다는 겁니다. 영국 정신분석학자 앤서니 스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혼자 있을 수 없는 사람은 평생 다른 사람에게 휘둘리며 살아간다. 외로움이 무서워 나를 소모시키는 인간관계에 매달리고 나도 모르게 자존감을 잃게 되는 거죠. 그러니 이제는 질문을 바꿔야 합니다. 나는 왜 이렇게 혼자가 불편할까? 진짜 나에게 필요한 건 무엇일까? 외로움을 견디지 못하면 우리는 원하지 않는 사람에게 매달리게 되고 나를 소모시키는 관계에 나 자신을 내맡기게 됩니다. 진짜 자유는 누군가가 곁에 있어야만 나는 괜찮다는 생각에서 벗어나는 데서 시작됩니다. 2장. 고독은 고립이 아니다. 밤늦은 시간 조용한 공원 벤치에 앉아 가만히 바람 소리를 듣고 있던 적 있으신가요? 아무도 없는 새벽 도서관에서 책장을 넘기는 소리에만 귀를 기울여 본 적은요. 그 순간 분명 혼자였지만 왠지 모르게 마음이 꽉 찬 것 같은 기분 느껴본 적 있으실 겁니다. 이게 바로 고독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혼자 있는 것을 고립으로 오해합니다. 하지만 심리학에서는 이렇게 구분합니다. 고립이란 원치 않게 세상과 단절된 상태. 외롭고 고통스럽습니다. 고독은 스스로 선택한 혼자만의 시간. 깊고 충만한 여유를 줍니다. 심리학자 카를 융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독은 세상과 끊어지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와 다시 연결되는 시간이다. 고독은 나를 다시 나답게 만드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놀라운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예일대 심리학 연구팀은 밝혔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일수록 인간관계에서도 더 큰 자유와 만족을 느낀다. 왜일까요? 혼자 있을 수 있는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나를 증명하거나 매달릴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있어야 내가 행복해 가 아니라 나는 이미 괜찮아. 함께하면 더 좋을 뿐이야. 이런 마음으로 사람을 대할 수 있게 됩니다. 결국 고독을 아는 사람만이 진짜 건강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겁니다. 3장. 혼자 있을 때 내면이 자란다. 혹시 이런 순간 기억나시나요? 비 오는 날 창밖을 가만히 바라보며 아무 생각 없이 시간 가는 줄 몰랐던 기억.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음악을 들으며 혼자 조용히 오래된 사진첩을 넘겨본 적. 그 순간들. 누가 곁에 있지 않아도 왠지 모르게 마음 한쪽이 따뜻해졌던 기억. 바로 그때 우리는 내면과 가장 깊이 연결되어 있었던 겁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단순한 공백이 아닙니다. 그 시간 동안 우리는 세 가지를 얻게 됩니다. 첫째, 진짜 나를 알게 됩니다. 평소엔 사회적인 가면을 쓰고 살아갑니다. 좋은 사람처럼 보이려 하고 괜찮은 척 하기도 하죠. 하지만 혼자 있을 때 비로소 내 안의 진짜 감정과 마주할 수 있습니다. 나는 지금 행복한가? 나는 진짜 뭘 원하는가? 이런 질문이 조용히 떠오르죠. 둘째, 자기 돌봄 능력이 생깁니다. 혼자 있는 동안 우리는 내 감정, 내 몸, 내 마음을 스스로 돌보는 법을 배웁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자기 회복력이라고 부릅니다. 심리학자 크리스틴 네프는 자신을 이해하고 위로할 수 있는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도 건강한 사랑을 줄 수 있다 고 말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우리는 남이 해주는 위로를 기다리지 않게 됩니다. 스스로에게 괜찮아, 너 잘하고 있어. 따뜻한 말을 건넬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죠. 셋째, 창의성과 사색의 힘이 커집니다. 조용한 밤에 혼자 걷다 보면 평소에는 떠오르지 않던 생각이 번쩍일 때가 있습니다. 이런 방법도 있었네. 아, 나 이런 거 해보고 싶어. 혼자 있는 시간이야말로 인생을 바꾸는 아이디어와 영감을 주는 시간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고독 속에서만 인간은 자신만의 세계를 발견할 수 있다. 이 말이 왜 이렇게 깊게 다가올까요? 혹시 우리는 평생 남을 따라가느라 진짜 나를 놓치고 살아온 건 아닐까요? 바쁘게 남들을 따라가는 삶 속에서는 결코 만날 수 없는 세계, 그 세계를 발견하는 시간이 바로 혼자 있는 시간입니다. 4장. 혼자 있는 힘을 키우는 구체적 방법. 혼자 있는 걸 연습한다는 게 막상 시작하려고 하면 쉽지 않죠. 혼자 카페 가는 것도 어색하고, 혼자 밥 먹으면 사람들이 쳐다보는 것 같고, 그런데 생각해보면 아무도 우리를 그렇게 신경 쓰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불편한 건 남들의 시선이 아니라 혼자 있는 나 자신을 낯설어하는 마음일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혼자 있는 힘을 키우기 위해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10분간 커피 한 잔 마시며 혼자만의 시간 갖기. 퇴근 후 집 앞 공원을 15분 혼자 산책해보기. 휴대폰 없이 조용히 음악 듣기. 이런 아주 작은 혼자의 순간을 의식적으로 만들어 보는 겁니다. 처음엔 어색할 수 있어요. 괜찮아요. 그 어색함을 느끼는 것도 연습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자기 친밀감이라고 합니다. 내 자신과 친해지는 훈련이죠. 혼자 있는 나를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주말에 혼자 영화관 간 적이 있습니다. 처음엔 표 끊을 때부터 민망했어요.
혼자 오셨어요?
라는 물음에 괜히 쭈뼛거리기도 하고요. 그런데 영화가 시작되자 온전히 나만의 시간에 몰입하게 됐습니다. 스크린 가득 펼쳐지는 장면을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오롯이 나만의 감각으로 느낄 수 있었던 순간. 그걸 경험하고 나니까 혼자 있는 것도 꽤 괜찮다, 이런 생각이 들더군요. 심리학에서는 이를 노출 훈련이라고 부릅니다. 두려운 상황에 조금씩 익숙해지면서 불안이 점점 줄어드는 현상입니다. 혼자 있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금씩 연습하면 언젠가는 혼자가 더 편한 나를 발견하게 될 겁니다. 혼자 있는 죄책감을 버리기. 남들은 다 어울려 노는 것 같은데 나만 혼자라는 생각에 괜히 초조해진 적 있지 않으신가요? 하지만 기억하세요. 혼자 있는 것은 잘못이 아닙니다. 오히려 혼자 있는 걸 선택할 수 있는 사람은 감정적으로 성숙한 사람입니다. 심리학자 나단 드워킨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짜 자립은 타인 없이도 스스로를 지지할 수 있는 힘이다. 혼자 있는 시간은 나를 지탱하는 힘을 기르는 시간입니다. 절대 부끄러워할 필요도 죄책감을 느낄 필요도 없습니다. 그 작은 용기가 외로움에 휘둘리지 않는 단단한 나를 만들어줄 것입니다. 5장. 혼자 있어야 비로소 진짜 관계가 보인다. 가끔 이런 생각이 들죠. 나는 혼자 있는 게 싫은 게 아니라 외롭고 쓸쓸한 관계가 더 싫다. 맞아요. 혼자 있는 건 두렵지만 어설픈 관계에 머무르는 건 더 지칩니다. 미시간 대학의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부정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완전히 혼자인 것보다 심리적 스트레스를 훨씬 더 높인다고 합니다. 결국 억지로 누군가 곁에 둔다고 해서 외로움이 채워지는 건 아닙니다. 혼자 있는 힘이 강한 사람은 관계를 필요로 해서 맺지 않습니다. 너 없으면 안 돼. 이런 절박함이 아니라 나는 이미 괜찮아. 그래서 너와 함께하면 더 좋은 거야. 이런 여유로운 마음으로 사람을 만납니다. 그래서 진짜 좋은 사람을 알아볼 수 있고 진짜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거예요. 프랑스 철학자 루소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홀로 있는 시간은 나 자신을 가장 솔직하게 만나는 시간이다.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내 진짜 모습이 보이고 그걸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게 됩니다. 진짜 좋은 관계는 외로움을 채우기 위해 급하게 맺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나를 온전히 채운 후에 자연스럽게 피어나는 것입니다. 조건 없이, 기대 없이, 그냥 함께 있어 좋은 사람, 그런 사람들과 맺는 관계야말로 진짜 따뜻하고 건강한 인연이겠죠. 혼자 있을 수 있는 힘, 그것이야말로 가장 단단하고 가장 아름다운 인간관계의 출발점입니다. 오늘 함께 걸어온 이야기 어떠셨나요? 혼자 있는 건 약한 게 아닙니다. 누군가와 있어야만 괜찮은 사람이 아니라 스스로를 온전히 지탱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결국 가장 자유롭고 가장 강한 사람입니다. 혹시 지금 혼자가 두렵고 외로운 분이 계시다면 괜찮아요. 그 감정마저도 소중히 안아주세요. 그리고 아주 작게라도 시작해보세요. 혼자 걷는 산책, 혼자 마시는 커피, 혼자 듣는 음악 한 곡. 그 모든 순간들이 모여서 어느새 단단한 당신을 만들어줄 겁니다. 프랑스 작가 라브리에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독 속에서 인간은 스스로를 발견하고 군중 속에서는 자신을 잃는다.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 속에서 나를 찾고 나를 다독이는 연습. 그것이야말로 가장 단단하고도 따뜻한 성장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 마음속에 작은 씨앗 하나를 심어드렸기를 바랍니다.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소중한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 한마디가 이곳을 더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당신은 혼자서도 충분히 빛나는 존재입니다.